생각이 많다는 건 큰 단점이다. 나는 생각이 많다. 하나의 결정을 한 후에도 과연 이 결정이 맞는 것인지 계속 생각하게 된다. 생각이 많다보니 서두르게 된다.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휘몰아치면 지금 손을 놓고 있는 이 순간이 큰 낭비처럼 느껴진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생긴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맞다고 생각하는 일을 곧장 시작하게 된다. 하지만 곧장 시작한 이 일을 하면서도 생각이 많다보니 집중하기 힘들다. 일을 함으로써 현실을 마주하게 될 때도 가능성이 아닌 포기해야 할 이유만 찾게 되고 결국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포기하고 다른 일들에 눈을 돌리게 된다. 누군가 말했다. 생각을 많이 할수록 사람은 비겁해진다고. 생각을 하면 할수록 행동하지 않을 이유를 찾게 된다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처음에 준비할 시기에는 수많은 생각과 고민이 필요하지만 막상 시작하고 행동하는 과정에서는 고민과 생각보다는 일단 부딪혀보는 무모함과 뚝심이 더 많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더라. 생각 없이 진득하게 한 사람이 결국 승리하더라. 일을 함에 있어서 생각이 많다는 건 큰 단점이다.